이 출애굽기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개의 키워드, 성막, 제사장, 그리고 십계명, 이 세 가지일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두 가지가 나오죠. 성막과 제사장. 출애굽기의 이 세 가지 키워드, 성막, 제사장, 그리고 이 십계명은 누구를 위해서 있는 겁니까? 성막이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건가요? 성막은 척박한 광야에서 교육받지 못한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그 노예들을 위해서 있었던 겁니다. 제사장은 누구를 위해서 있습니까? 하나님을 위해서 있습니까? 제사장은 제사를 통해서 백성들의 불편한 마음, 그 죄를 용서해주고 하나님 대신 그 백성들에게 희망과 격려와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, 그렇게 백성들을 섬기는 사람이 제사장이죠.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죄인들을 섬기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.